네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소개할 건요, 라면이에요. 저도 좋아하고 여러분도 많이 좋아하실, 자, 그런 라면. 자, 노브랜드 불맛 해물라면. 저번에 제가 영상을 한번 찍었는데 또 그것도 날렸어요. 불맛 해물라면. 요거는 진짬뽕 같은 그런 느낌의 라면인데, 저는 이거 상당히 괜찮았어요. 상당히 괜찮았어요. 이게 또 5개 2,680원이고, 이게 뭐 삼양식품에서 나왔네요. 끓이고 있는데, 나 스프. 자, 스프 하나, 그리고 조미유, 요거. 요렇게 만들었어요. 이게 뭐 해물은 다 갈아 넣었나봐요. 뭔가 해물라면인데, 근데 솔직히 해물 뭐 건더기 이런 거는 솔직히 없어요. 솔직히 없는데, 근데 맛은 정말 괜찮았어요. 2,680원. 하나에 536원인가? 아무튼 5개에 2,680원. 이게 어떤 스타일인지는 모르니까, 자, 일단 요거 그냥 딱 보고서, 이거 구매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, 이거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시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직접 한번 끓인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뭐 전혀 뭐 다른 거 넣지 않고 그냥 이 상태 그대로 있는 걸 물이 끓으니까 끓여볼게요. 기대해주세요. 맛 좋은남자. 다 끓였는데 요 그릇에다 이제 하고 싶은데 잘 안 보일 것 같아 갖고 요 파스타볼에다가 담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, 잘 보여, 잘 보여. 이게 높아서 잘 안 보일 거예요, 이게. 치워버려. 자, 너도 가. 자, 이렇게, 자, 지금 다 끓였고요. 짠. 자, 그리고 이 조미유, 요거는 다 끓인 다음에 넣으래요. 전에 이거 안 넣고서 그냥 한번 먹어봤는데, 진짜 그냥 이거 안 넣으면 그냥 라면. 넣으니까 이제 불맛이 싹 나더라고요. 불맛, 불맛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와, 이거 라면 맛있겠죠? 쏟을 것 같아. 잘 보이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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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뭐 국물이, 뭐 맛있다는 얘기 안 할 거야. 저는 다 맛있으니까 맛있다는 얘기 안 할 거예요. 근데 맛 괜찮았어요. 저는 맛있었어요. 근데 또 여러분들에 따라 또 취향에 따라 또 입맛에 따라 다르니까 저는 맛있었어요. 불맛이 나요, 진짜. 진짬뽕 먹는 느낌도 나고.
이거 맛없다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맛있다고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세요. 잘 나가요, 이거 매장에서. 잘 나간다는 거는 그래도 맛이 괜찮으니까 많이 사가시는 거겠죠? 아, 이거 새우시라서 튈까봐 막 못 먹겠네. 오. 아, 그리고 그거 아실래나? 이렇게 라면 먹을 때 있잖아요. 얼큰한 라면 같은 거 먹을 때 피클에 먹어도 맛있어요. 단무지랑 뭐 먹어도 되는데 피클에 먹어도 맛있어요. 근데 솔직히 여기 아쉬운 거는 저는 건더기가 따로 없어갖고 좀 많이 아쉬워요. 안 그래도 요새 새우철인데 새우 사다가 넣어도 맛있겠다. 아, 그리고 전에 댓글로 한 분이 이 노브랜드 이제 마라탕 새로 나왔다고 이제 그것도 한번 보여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구매는 했어요, 지난번에. 근데 제가 여기 아직 용기가 안 나서 먹을 용기가 아직 안 나요. 이제 요거는 제가 뭐 바로 오늘 라면 먹었으니까 내일 꼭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 막 요게 무서운 거는 매울 것 같아서도 그렇고 그 향신료 그 냄새 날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솔직히 살짝 좀 무서워서 제가 아직 손을 안 대는데, 제가 요거 내일은 꼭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. 자, 다음번에 더 맛있는 걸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